네. 아, 마지막 예, 마무리여서? 아, 음, 저도 사랑해요. 노래도 네. 음, 너무 좋아요. 음, 그쵸. 저희가 항상 쓰는 말 중에 하나가 행복 많이, 네, 쓰잖아요. 그쵸? 그 행복이 여기 있네요. 네. 음, 가끔 제가 행복이란 걸 잃을 때도 있잖아요. 그쵸? 근데 아, 오늘 보니까 아, 이런 게 또 행복이었구나. 네, 다시 한번 또 느끼는 것 같아요. 오랜만에 또 이렇게 같이 하는 무대이기도 하고, 그리고 또 그동안 이렇게 기다려주셨던 팬분들도 이렇게 오셔, 오시고 같이 얼굴 보면서 이야기하고 게임하고 무대도 보여드리고, 음, 이런 자리가 사실 막 많이 만들고 싶지만 쉽지가 않, 않은 자리이기 때문에 저도 아쉽긴 한데, 그래도 이렇게라도 볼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저는, 어, 기쁘고 감사한지 몰라요, 솔직히. 네. 네. 진짜 오늘 하나하나 다 담아가고 싶습니다. 어, 어느 하나 놓치고 싶지 않아요, 솔직히 오늘 같은 날은. 네. 뭐 다른 날도 그렇지만. 이거 감기 걸리셨어. Sorry.
아, 아, 진- Where, where are you from? 아, 오케이.
음, 제가 아마 그러신 분들도 있어요. 제가 행복이라는 단어를 너무 많이 쓰다 보니까 약간 어, 왜 저렇게 행복에 집착하지? 라는 말을 하실 수도 있는데, 어, 뭔가 저는 이럴 때 행복 느낀다 그러잖아요. 근데 행복을 이렇게 몸소 느껴보면은 이만큼 좋은 게 없어요. 예. 오늘 이렇게 다 저를 응원해 주시러 오신 거잖아요. 그렇죠? 사실 저 제가 너무 오랜만에 해서 너무 떨렸어요. 너무 떨리고, 어, 아까는 말, 말을 하는데도 막 입이 막 떨려가지고 말을 잘 못하겠더라고요. 아, 근데 아, 이렇게 오셔가지고 다 저를 응원해주는 우리 팬분들이라는 생각에 아, 그냥 마음이 편해지는 거 있잖아요. 네, 그냥 하, 긴장이 아닌, 긴장이 아닌 그냥 설레임으로 다 바뀐다? 네, 그게 바로 우리 팬들이 저한테 해준 거예요. 네, 그런 존재고요. 네.
하, 아무튼 오늘 <clears throat> 이렇게 오랜만에 얼굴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. 또 이 날을 기다리며 팬분들을 위해 만든 노래가 하나 있어요. 음, 팬분들에게 들려드리고 싶어서 만든 노래가 있는데 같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